아 되게 뜬금없는데 디스코드에서 막 그런 카더 그니까 만약 만약에 이런 얘기 많이 나와 만약에 음, 응. 만약에 우리 뭐 일본 여행을 다 같이 가게 된다면 막 이러면서 음, 응. 막 아저 막 우리끼리 막 얘기를 했었거든? 어 이세돌 다 같이? 근데 아이는 뭐라 하지 않아? 자기는 디즈니랜드? 디즈니랜드였나? 그, 모르겠다. 어, 뭐, 거기 가, 거기 가서 일주일 동안 있을 테니까 너네들끼리 놀다라. 내가 뭔 소리냐면서, 당장 포대기 들고 가가지고아 알년이 등에다가 엎어가지고, 어? 진짜, 엎고 다녀야 돼. 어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면서 무조건 같이 다녀야 돼. <laughs> 자, 알년이. 어, 난 여기서 행복하게 디즈니랜드에서 일주일 있으니까 너네들 놀다. 뭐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바로. 그 <뭐라> 아이 언니가 이들 너무 싫어, 바로서, <laughs> 어, 어, <웃음> 어. <웃음> 어님 없지. 바로 바로 데리고 가야지. 음, 아아 인해 주고, 아 인해 주고, 아, 자아 인해 주고, 음, 전부 다 절대 안 된다고, 음. 막 세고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해지마시오 말고 자막 가야 한다고 이와 아이의 여행 가슴이 웅장해진다 그. 진짜 <laughs> 아개 웃기다 그거 그거 들었을 때좀 웃겼어.